밥 먹고 왔잖아. 또 오빠 간식을 뺏어 먹으면 안 되지. 안 돼. 니는 밥 먹었잖아. 호야 오빠는 밥을 안 먹었어. 호야 오빠 화났다. 백야 저리로 가. 그만 먹어 니는 좀. 밥을 먹었잖아요. 시끄러. 시끄러. 호야 오빠 화났다. 호야 오빠 화났다. 호야 오빠 저리 가래. 자기 거래. 호야 오빠 한숨 자고 먹는다잖아. 니 왜 뺏어 먹으려고 하는데. 안 돼. 니 금방 밥 먹었어. 니 저리 가 빨리. 그러니까 네가 맨날 돼지라고 하지 엄마 아빠가. 어? 오늘 왜 이럴까 또? 아침부터. 아이 참. 어? 그만, 그만해. 응. 야, 밥 먹고 후식 먹는 게가 얼마나 된다고. 뭐, 시, 시끄럽다 했다. 아, 호야 오빠 다 많이 화났잖아. 호야 오빠 화났어. 빨리 가서 자 빨리. 백야도 자. 엄마는 줄 마음이 없어. 가 빨리. 가. 아 싫어. 엄마 일어나기 귀찮아. 가 빨리 가서 자. 싫다고. 빨리 가 빨리. 저 빨리 자 빨리. 한숨 자고 줄게. 한숨 자면 줄게. 응? 넷네 코 넷네 해 여기서. 코 넷네. 넷네 해 빨리. 알지? 응? 베개도 누워. 넷네 하세요 넷네. <laughs> 넷네 해 넷네. 넷네. 한숨 자면 줄게요. 알지요? 아유, 하나 하나.
하나, 하나. 에휴, 제 고집. 오빠 하나 가라 이제. 먹었으니까 가. 이제 가. 가 이제 그만 먹어. 오빠 거 줬잖아. 없어. 이제야 자나. 아휴. 아휴, 돼지야, <laughs> 돼지야. 자라.